3. 사체가 발견되고 하루가 지난 날 오후, 서우세 경찰서에 설치된 수사본부에 부검 소견서가 도착했다. 소견서의 내용은 사안 및 사망 추정 시각에 마쓰노 교수의 견해와 큰 차이가 없었다. 단 위 잔류 내용물에 관한 기술을 보면서 사사가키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소화되지 않은 메밀국수, 파, 청어의 잔류물, 식후 약 2시간에서 2시간 반 경과라고 적혀 있었다. 이게 사실이라면 그 벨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좋겠습니까? 팔짱을 끼고 앉아 있는 나카스카를 내려다보면서 사사가키가 물었다. 벨트? 벨트를 두 구멍 여유 있게 맸더라고요. 보통은 밥 먹은 직후에 그러는 거 아닙니까? 2시간이나 지났다면 원래대로 매지 않았을까 싶은데. 깜빡했겠지. 흔히 있는 일이야. 그런데 피해자의 바지를 조사해 봤더니 본인의 체격에 비해 허리 사이즈가 넉넉하더라고요. 그런데다 벨트 구멍을 두 개나 헐겁게 매면 바지가 흘러내려 걷기 힘들었을 텐데요. 흠 하며 나카스카는 애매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미간을 찡그리며 회의용 책상 위에 놓인 부검 소견서를 바라보았다. 자네는 왜 그랬을 거라 생각하나? 사사가키는 주위를 살피면서 나카스카 쪽으로 얼굴을 가까이 가져갔다. 피해자가 현장에 간 후에 바지 벨트를 느슨하게 풀 일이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다시 맬 때 잘못 끼운 거겠죠. 본인이 그랬는지 범인이 그랬는지는 알 수 없지만. 뭐라는 거야? 벨트를 풀 일이라니. 나카스카가 눈을 치켜뜨고 사사가키를 보았다. 뻔하지 않습니까? 벨트를 풀고 바지를 내린 거죠. 사사가키가 히죽 웃어 보였다. 나카스카가 몸을 의자에 기댔다. 파이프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다. 다 큰 어른이 그렇게 더럽고 먼지 날리는 장소에서 밀회를 즐겼을 리 있나? 그거야 뭐 좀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사사가키가 말을 흐리자 나카스카는 파리라도 쫓는 것처럼 손을 저었다. 흥미로운 얘기지만 그런 억측을 하기 전에 정보를 모으라고. 피해자의 동선을 추적해 봐. 우선은 메밀국수 가게. 책임자인 나카츠카가 그렇게 말하면 반론할 수가 없다. 알겠습니다 하고 머리를 숙인 후 사사가키는 그 자리를 떠났다. 그러고 얼마 후 기리하라 요스케가 들른 메밀국수 집이 파악되었다. 그가 후세역 상점 거리에 있는 사가노야의 단골이었다고 야에코가 진술한 것이다. 수사관이 당장 사가노야를 찾아가 확인한 바 금요일 오후 4시경 기리하라 기리하라가 왔었다는 증언이 확보되었다. 기리하라는 사가노야에서 청어 메밀국수를 먹었다. 소화 상태로 보아 사망 추정 시간은 금요일 오후 6시에서 7시 사이로 좁혀졌다. 따라서 알리바이를 조사할 때에는 다소 여유를 두어 오후 5시에서 8시 사이에 집중하게 되었다. 그런데 야에코와 마쓰우라의 증언에 따르면 기리하라가 사건 당일 집을 나선 시각은 2시 반경이라고 한다. 사가노야에 가기 전까지 1시간 남짓한 시간 동안 그는 어디에 갔었던 것일까. 집에서 사가노야까지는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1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다. 의문은 월요일에 풀렸다. 서우세 경찰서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산쿄은행 후세 지점 여직원이었다. 전화의 내용은 지난주 금요일 은행 문을 닫기 전에 기리하라 요스케가 왔었다는 것이었다. 사사가키와 고가가 곧장 은행으로 달려갔다. 지점은 긴테쓰 후세역 남쪽 출구에서 길 하나 건너에 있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창구 업무를 담당하는 젊은 여직원이었다. 동그랗고 애교 많은 얼굴에 짧은 머리 스타일이 잘 어울렸다. 사사가키와 고가는 칸막이로 나뉜 접대실에서 그녀와 마주 앉았다. 어제 신문에서 이름을 보고 그분이 아닐까 싶어서 내내 마음에 걸렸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상사와 의논해서 전화를 한 거예요. 그녀는 등을 꼿꼿하게 펴고 말했다. 기리하라 씨는 몇 시쯤 오셨나요? 사사가키가 물었다. 3시 조금 전이었어요. 용건은 뭐였죠? 여직원이 잠시 머뭇거렸다. 손님의 비밀을 어디까지 얘기해야 좋을지 판단하기 어려운 것인지도 몰랐다. 그러나 결국 그녀는 입을 열었다. 정기예금을 해약하고 돈을 인출해 갔어요. 금액은? 그녀가 또 머뭇거렸다. 입을 축이고 멀리 있는 상사 쪽을 힐끔 본 후에 작은 소리로 대답했다. 정확하게 100만 엔입니다. 호호하고 사사가키는 입술을 오므렸다. 부담 없이 지니고 다닐 수 있는 금액이 아니다. 어디에 쓴다든가 하는 말은 안 하던가요? 네, 그런 얘기는 없었어요. 기리하라 씨가 100만 엔을 어디에 넣었죠? 글쎄요, 저희 은행 봉투에 넣었던 것 같기는 한데. 그녀가 고개를 갸웃거렸다. 기리하라 씨가 그렇게 갑자기 정기예금을 해약하고 100만 단위의 돈을 인출하는 일이 과거에도 몇 번 있었나요?
지난해 말부터 기리하라 씨의 정기예금을 관리하고 있는데 제가 아는 한 처음이에요. 돈을 인출할 때 기리하라 씨의 인상이 어땠습니까? 안타까워하던가요, 아니면 즐거워하던가요? 글쎄요. 하며 그녀가 또 고개를 갸우뚱했다. 안타까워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어요. 머지않아 빠진 만큼 다시 메우겠다는 말을 했지만요. 머지않아? 그렇게 말했단 말이죠? 그 내용을 수사본부에 보고한 후 사사가키와 고가는 기리하라로 향했다. 기리하라 요스케가 인출한 돈에 대해 아는 바가 있는지 야에코와 마쓰우라에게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집 근처까지 갔다가 두 사람은 걸음을 멈췄다. 기리하라 앞에 상복을 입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그렇군. 오늘이 장례식 날이었어. 깜빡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사사가키는 고가와 함께 조금 떨어진 곳에서 장례식 상황을 지켜보았다. 마침 출간이 시작되려던 참이었다. 영구차가 집 바로 앞까지 이동했다. 가게 문은 활짝 열려 있었다. 그 문으로 맨 먼저 기리하라 야에코가 나타났다. 며칠 전 사사가키가 만났을 때보다 안색이 나쁘고 몸도 작아진 듯이 보였다. 그러나 한편으로 요염함은 더해진 것처럼 느껴졌다. 상복이 풍기는 묘한 매력 때문인지도 몰랐다. 야에코는 기모노에 아주 익숙한 몸놀림을 보였다. 걸음걸이조차 자신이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계산하는 것 같았다. 비탄에 젖은 젊고 아름다운 미망인을 연기하고 있다면 완벽하군. 하고 사사가키는 다소 삐딱한 감상을 품었다. 그녀가 과거 기타신치 환락가에서 호스티스로 일했다는 것은 조사를 통해 이미 알고 있었다. 그녀의 뒤를 따라 기리하라 요스케의 아들이 영정이 담긴 액자를 껴안고 나왔다. 아직 얘기를 나눠 본 적은 없지만 이름이 료지라는 것은 사사가키의 머리에 이미 입력되어 있다. 기리하라 료지는 오늘도 표정이 없었다. 어둡게 가라앉은 눈동자에는 감정이라 할 만한 것이 전혀 어려 있지 않았다. 만들어 붙인 듯한 눈이 앞서 걸어가는 어머니의 발치를 향해 있었다. 밤이 되어 사사가키와 고가는 다시 기리하라를 찾았다. 전에 왔을 때와 마찬가지로 셔터가 절반쯤 열려 있었다. 그런데 안쪽 문이 잠겨 있었다. 사사가키는 문 바로 옆에 있는 버튼을 눌렀다. 안에서 부저 울리는 소리가 들렸다. 다들 나간 걸까요? 고가가 물었다. 나갔다면 셔터를 완전히 내렸겠지.
잠시 후 자물쇠가 풀리는 소리가 났다. 문이 20센티미터 정도 열리고 그 사이로 마쓰우라가 얼굴을 내밀었다. 어, 형사님! 마쓰우라는 약간 놀란 표정이었다. 잠깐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말이죠. 지금 괜찮을까요? 아, 글쎄요. 사모님께 물어볼 테니 잠시 기다리시죠. 마쓰우라는 그렇게 말하고 문을 닫았다. 사사가키와 고가는 서로 얼굴을 마주보았다. 고가가 고개를 갸우뚱했다. 그때 다시 문이 열렸다. 괜찮다고 합니다. 들어오시죠. 실례합니다 하고 사사가키는 가게 안으로 들어갔다. 향 냄새가 고여 있었다. 장례식은 무사히 끝났습니까? 사사가키가 물었다. 관을 들고 나가는 사람 중에 이 남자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고 있다. 네, 덕분에 좀 피곤하기는 합니다만. 마쓰우라는 그렇게 말하고서 머리를 쓸어 넘겼다. 여전히 상복 차림이지만 넥타이는 매고 있지 않다. 와이셔츠의 첫 번째와 두 번째 단추가 풀어져 있었다. 카운터 뒤 장지문이 열리면서 야에코가 나왔다. 그녀는 상복을 벗고 감색 원피스로 갈아입은 상태였다. 올렸던 머리도 풀어내렸다. 피곤하실 텐데 죄송합니다. 사사가키가 고개를 숙였다. 아니요 하면서 그녀는 살짝 머리를 흔들었다. 새로운 정보라도 있나요? 네, 여러모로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서 그 점에 대해 확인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사사가키는 그렇게 말하고 그녀가 열고 나온 장지문을 가리켰다. 그러기 전에 고인의 명복을 빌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야에코는 순간적으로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그녀는 마쓰우라 쪽을 보았다가 다시 사사가키에게 눈을 돌렸다. 네, 뭐 그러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사사가키는 카운터 옆에서 구두를 벗었다. 문턱을 넘겨설 때 옆에 있는 문으로 눈길이 향했다. 계단을 가리고 있는 문이다. 그 손잡이 옆에 자물통이 걸려 있었다. 이렇게 밖에서 잠그면 계단 쪽에서는 문을 열 수 없다. 뜬금없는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이 자물통은 왜 걸려 있는 겁니까? 아, 그건 밤중에 도둑이 2층에서 내려오는 걸 막기 위해서예요. 야에코가 대답했다. 2층에서요? 이 부근은 주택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서 도둑이 2층으로 들어오는 일이 제법 있거든요. 실제로 이 동네 시계표도 그렇게 도둑을 맞았고요.
그래서 만에 하나 그런 일이 생겼을 때 1층으로 도둑이 내려오지 못하도록 남편이 자물통을 달았어요. 도둑이 1층으로 내려오면 곤란한 거군요. 금고가 1층에 있거든요. 손님이 맡긴 물건도 전부 1층에서 보관하고 있고요. 마쓰우라가 뒤에서 대답했다. 그렇다면 밤에는 2층에 아무도 없겠네요. 네, 아들도 1층에서 자니까요. 아하, 그렇군요. 사사가키는 턱을 비비면서 고개를 끄덕거렸다. 자물통이 달려 있는 이유는 알겠는데 지금은 왜 자물통이 걸려 있는 겁니까? 낮에도 이렇게 걸어두나요? 아, 그건. 야에코가 사사가키 옆으로 와서 자물통을 벗겨냈다. 버릇이 돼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걸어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2층에는 아무도 없다는 얘긴가? 사사가키는 그렇게 생각했다. 장지문을 여니 3평 정도 되는 다다미 방이 있었다. 그 안쪽으로도 방이 있는 듯한데 역시 장지문에 가려 보이지 않는다. 사사가키는 부부가 침실로 사용했던 방이겠거니 짐작했다. 야에코 말로 미루어 보건대 료지도 함께 자는 듯하다. 그렇다면 부부 생활은 어떻게 했을지 궁금해졌다. 불단은 서쪽 벽 바로 앞에 설치되어 있었다. 그 옆에 놓인 액자에는 양복 차림의 기리하라 요스케가 미소 짓고 있는 사진이 담겨 있었다. 지금보다 약간 젊은 시절의 사진인 듯하다. 사사가키는 향을 피우고 10초 정도 두 손 모아 그의 명복을 빌었다. 차를 끓여 온 야에코에게 사사가키와 고가는 무릎을 꿇고 예를 표한 뒤 찻잔으로 손을 뻗었다. 사건과 관련해서 더는 기억나는 일이 없느냐고 야에코에게 물어보았다. 그녀는 바로 고개를 저었다. 가게 쪽 의자에 앉아 있는 마쓰우라도 별말이 없었다. 사사가키는 기리하라 요스케가 은행에서 100만 엔을 인출했다는 얘기를 조심스레 꺼냈다. 야에코도 마쓰우라도 놀라는 표정이었다. 100만 엔이라니 그런 얘기는 들은 적이 없어요. 저도 전혀 짚이는 일이 없는데요. 사장님이 독자적으로 움직이기는 해도 일과 관련해서 그렇게 큰 돈을 인출하게 되었다면 제게 한마디 정도는 의논했을 겁니다. 남편분이 돈 드는 취미를 즐기지는 않았나요? 예를 들면 도박이라든지. 그 사람은 도박에는 일절 손을 대지 않았어요. 취미 같은 것도 딱히 없었고요.
취미가 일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옆에서 마스우라가 말했다. 그렇다면 그쪽은 어땠습니까? 사사가키가 잠시 머뭇거렸다. 그쪽이라니요? 야에코가 미간에 주름을 잡으며 되물었다. 아, 그러니까 그 여자 관계 말입니다. 아, 하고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 신경을 건드리지는 않는 듯하다. 여자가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우리 그이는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녀가 단정적으로 말했다. 남편분을 신뢰하고 있군요. 신뢰한다기보다. 야에코가 말꼬리를 흐리면서 그대로 고개를 숙였다. 몇 가지 질문을 더 한 후 사사가키와 고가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수확이 있다고는 할 수 없었다. 구두를 신는데 한쪽 끝에 놓인 더럽고 조그만 운동화 한 켤레에 눈길이 갔다. 료지의 것인 듯했다. 그렇다면 이 아이는 지금 2층에 있는 것일까? 자물통이 걸려 있는 문을 보면서 소녀는 지금 위에서 뭘 하고 있을까 하고 사사가키는 생각했다.